네, 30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0번 문제는 밑줄 친 낱말의 의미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휘 문제죠. 이 문제도 내용이 되게 좋아요. <laughs> 내용이 되게 좋아서 학교 내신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들어가기 전에 배경 지식 살짝 보고 들어갈게요. 패러다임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패러다임. 이 패러다임이라는 말은 여기 보시면 한 시대의 어떤 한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이 시대를 지배하는 과학적인 이론이나 아니면 철학적 사상을 우리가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네. 뭐 예를 들면 예전에는 우리 천동설이었죠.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이 돈다. 예. 그런 패러다임에서 갈릴레이, 갈릴레오 기타 등등 이런 분들의 힘으로 예, 지동설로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그 시대를 지배하는 과학적, 철학적 이 사상을 우리가 그 이론적 틀, 이 이론적 틀이나 체계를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이 패러다임을 바꾼다라는 건 정말 처음부터 모든 걸 다 혁신하고 혁명을 이루어내는 거죠. 이 패러다임이라는 말을 제일 먼저 쓴 사람이 토마스 쿤이라는 미국의 사회학자입니다. 수능에도 몇 번 이분이 예, 등장해요. 예, 수능에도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exactly does normal science involve? 첫 번째 문장에서 예, 질문을 제시했어요. 질문, 질문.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 normal science라고 했습니다. 정상과학, 정상적인 과학. 정상적인 과학이라는 것은 예, 제가 살짝 등장하겠습니다. 이거 패러다임이죠. 예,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정상적인 과학. 정상적인 과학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무엇을 포함하느냐? 즉 정상과학의 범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정상과학이 포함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랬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토마스 쿤은 이렇게 말합니다. According to Thomas Kuhn. 예, 토마스 쿤 누군지 제가 설명했죠? It is primarily a matter of puzzle solving. 토마스 쿤은 정상과학이 포함하는 것을 뭐라고 봤냐면 그것이 정상과학이 포함하는 것은 주로 primarily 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것이다. 이게 문제 해결이에요. 문제 해결. 자, 문제 해결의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문제 해결 일이다.
토마스 쿤에 따르면 그것은 주로 문제 해결하기의 문제이다 이랬습니다. 다시 한번, 토마스 쿤은 뭐냐면 정상과학이라는 것은 이 시대가 당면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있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정상과학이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However successful a paradigm is, it will always encounter certain problems. 자, 여러분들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를 이렇게 적으면 해석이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 말이겠죠? 그래서 그러나가 아니고 however successful, 아무리 성공한다 할지라도 하나의 패러다임이 이랬습니다. 하나의 패러다임. 설명해 드렸죠, 제가. 그 시대를 지배하는 과학 사상, 철학 사상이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그 패러다임이라는 것은 언제나 encounter 할 거예요. Encounter는 뭐다? 만나다, 부딪히다 이 말이죠. 예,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Certain은 어떤 문제와 만납니다. 어떤 패러다임, 어떤 과학 이론도요, 완벽하지 않잖아요. 문제가 일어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말은 즉, 요거 부연 설명하겠죠. 즉, 어떤 문제들을 만나느냐 했습니다. 그래서 패러다임이 만날 수 있는 그 시대를 지배하는 과학, 철학 이 패러다임이 만날 수 있는 문제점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보시면 phenomena which it cannot easily accommodate. 두 번째는요. Or mismatches between the theory's predictions and the experimental facts. 자, 여러분들 phenomena는 현상들입니다. 현상들. Phenomenon의 복수명사가 phenomena예요. 그렇구나. 요거 phenomenon이 단수고 phenomena가 복수예요. It cannot easily accommodate. It은 패러다임이 되겠죠? 이럴 때 it은 패러다임입니다. 자, 이 패러다임이 쉽게 accommodate가 수용하다, 즉 받아들일 수 없다 이 말이야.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현상들. 그렇지 않으면 mismatch. 자, mismatch는 뭡니까? 불일치죠. 불일치. 불일치. 일치하지 않는 것. 불일치. 무엇과 무엇 사이에 그 이론, 패러다임이라는 그 패러다임에서 이야기하는 the theory, 그 이론의 예측, 그리고 그 예측은 하나의 가설이잖아요. 그럼 실험적 사실, 실험적 사실, 실제로 실험을 했을 때 그 드러나는 객관적인 팩트, 이 사이에 불일치, 이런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번 문장을 한번 가장 중요한 거 한번 봅시다. 문장 구조 보세요. However 다음에 형용사, 주어 동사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어요. However를 encounter의 동의어 적어줘요. Run across, come across 대신할 수 있고요.
특정한 문제들, 어떤 문제들을 만나는데 문제를 두 가지로 부연 설명합니다. A or B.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꾸며주고요. 패러다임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현상들. 뭐 예전에 중세시대 때 그랬을 거 아니에요? 천동설을 다 믿는 사람인데 갈릴레오가 이렇게 그렇게 주장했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그 꼰대들은. 예. 그러니까 쉽게 수용할 수 없는 현상들. 그 다음에 천동설을 주장했을 때 자신들의 어떤 가설과 예측이 실제로 그 천문학적으로 드러나는 팩트와 일치하지가 않았겠죠. 예. 이론 자체가 잘못됐으니까. <laughs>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패러다임은 문제에 부딪힌다라는 거예요. 수용 불가능한 현상이나 이론과 실험 사이의 불일치 등으로. 자, 이해되셨죠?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The job of the normal scientist is to try to eliminate these minor puzzles while making as few changes as possible to the paradigm. 그랬습니다. 그럼 정상과학자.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하나 이야기하고 싶은 게 정상과학자의 반대는 비정상과학자라는 겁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갈릴레오는 그 비정상 과학자였겠죠. 그 패러다임을 그 지동설에, 천동설의 패러다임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정상 과학자들이었고, 갈릴레오는 아마 비정상 과학자로 분류가 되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자, 그런 관점에서 그대로 우리 21세기로 끌어와서 이 문장을 보잔 말이에요. 정상 과학자가 하는 일은 try to eliminate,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 주어가 job이고요. 동사가 is입니다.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이러한 사소한 문제들 그랬습니다. 마이너가 사소한 문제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사소한 문제는 도대체 무엇이냐? 3번 문장에서 이야기한 바로 현상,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현상, 그리고 이론과 실험 사이의 불일치. 이러한 걸 이제 사소하다라고 말했는데 사소한 문제를 제거를 하는 거예요. While making 그랬습니다. 요거 당연히 이제 while 다음에 he is가 생략되어 있겠죠. He or she is가 생략되어 있겠죠. 정상 과학자가 뭘 하면서 as as를 빼버리세요. Few change. 자, few는 긍정 부정. 부정문이죠. 변화를 해 안 해? 변화를 안 해. change는 셀 수 있어 없어?
S가 있으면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래서 변화는 안 해. 뭐 패러다임에 가능한 만큼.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자신들의 패러다임에는 전혀 변화하지 않고서 뭔가 예외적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것들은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냥. 예. 다 감춰버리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자, 우리 4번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제가 봤을 때 문법적으로는 few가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Eliminate 대신에 remove 적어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정상 과학자들의 이러한 사소한 문제를 제거해버리고 패러다임에는 변화가 없다. 자, 그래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normal science is a conservative activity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conservative 그러면 이제 보수적인 이런 뜻입니다. 보수적인. 그래서 정상 과학이라는 것은 보수적인 활동이다. 저는 이거 빈칸 넣기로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고 봐요. 자, 그리고 its practitioner. Practitioner는 실행하는 사람인데 여기서 말하는 실행하는 사람이라는 건 정상 과학자들을 의미합니다. 정상 과학자들은 이 practitioner, 실행하는 사람들은 are not trying to make any earth-shattering discoveries, but rather just to develop and extend the existing paradigm. Not A but B에 형광펜 하세요. A 하지 않고 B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분들은요, 이 보수적인 이 꼰대 정상과학자들은, 꼰대란 말 자꾸 쓰면 안 되는데, not A but B 보이죠? Earth shattering discovery 그랬습니다. 땅을 뒤흔드는, 즉 정말 중요한 발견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지 않아요. 만약에 모든 걸 다 뒤집어 엎는 이런 이론을 만들어내 버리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은 사라질 거 아니에요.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땅을 흔드는 중대한 발견을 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rather 오히려 not A but B, A가 아니라 그러나 B하다. 단지 더 발전시키고 to develop, 그 다음에 연장시키다 extend. 뭐를 연장시키다? 기존의 패러다임을 좀 더 다듬고 연장시키려고 하는 거죠. Not A but B 병렬 구조 보이세요? 어떤 게 병렬이냐면 제가 분홍색으로 표시할게요. To make와 to develop 요거 있죠? 요 부분이 병렬되니까 표시해 두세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정상과학은 보수적이며 중대한 발견이 아니라 기존 패러다임을 발전 확장시키려고 한다. 아, 이걸 확장시키다라고 번역했군요. 예. 확장으로 바꿀게. 자, 그 다음에 문장 보자. In Kuhn's words, 뭐 쿤의 말에 따르면 normal science does not aim at novelties of fact or theory, and when successful, finds none 했습니다.
자, 쿤의 말씀에 따르면요. 정상과학은 aim at 뭐뭐를 목표로 하다인데요. novelty 했습니다. 이거 참신함이라고 적으세요. 참신함. 그래서 우리가 그 novel 그러면 이제 이게 참신한, 참신한 이런 뜻이죠. 소설 말고 새로운 어떤 사실이나 이론의 참신함의 목표를 두는 것이 아니에요. 정상과학은. 그리고 when successful. 자, 이건 뭐냐면 정상과학이 성공했을 때, 예, 요거 주어입니다. 예, 정상과학이 성공했을 때 동사 1, 동사 2입니다. 얘네들이 발견한 건 아무도 없다. 이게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가야 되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이 쌤, 이게 성공했을 때 찾아내는 것은 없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무것도 찾지 못한다라는 뜻이? 그런 거 아닐까요? 쿤의 말에 따르면 정상과학이라는 건 뭔가 혁신적이고 새로운 걸 목표로 하지 않아요. 참신한 걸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상과학이라는 것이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데 성공했을 때는 기존에 만들어 놓은 이론이 계속 확장되는 거니까 새로운 걸 발견한 게 없거든요. 하지만 패러다임이 바뀐다 그러거든요. 새로운 패러다임 이런 말 되게 많이 쓰는데 그럼 기존의 패러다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실패했을 때는 우리는 새로운 걸 찾게 되는 거죠. 그래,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정상과학이 성공했을 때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다. 여기서 none이 의미하는 건 이렇게 앞에 문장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실과 이론의 참신성을 찾을 수가 없다. 무엇보다도 자, 강조합니다. Kuhn stressed. 쿤은 강조했다. Normal scientists are not trying to test the paradigm. 정상 과학자들은요, 예, 노력하지 않습니다. 뭐 자신의 패러다임을 검증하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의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On the contrary, 오히려 반대로 이랬습니다. 그 앞에 문장을 보세요. 앞에 문장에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정상 과학자들은 자신의 패러다임을 검증하려고 하지 않아요. 반대로, 반대로. 그러니까 요 자리에 저는 rather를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rather, 오히려. 예. 오히려 이렇게 꼭 필기하세요. They accept the paradigm. 그들은 항상 패러다임을 받아들입니다. accept 받아들인다. Unquestioningly 뜻 적어주세요. 의심하지 않고.
다른 말로 하면 without any doubt. Unconditionally도 괜찮아요. 조건 없이. Totally 뭐다? 그냥 완전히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어떤 비판적 시각도 없이. 필기하시고요. 그리고 conduct their research. 요것도 이제 병렬이죠. 정상과학자들은 패러다임을 무조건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수행한다. 병렬입니다. 그들의 연구를 어디서? 그 한계 안에서, 그 한계점 안에서. 어떤 한계점이냐 했습니다. 패러다임이 설정한 한계점이에요. 여기서 it은 패러다임을 가리키고요. set은 정하다. 아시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습니다. 자, 8번 문장을 정리해 보면 시험과는 반대로, 검증과는 반대로 패러다임을 받아들이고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고 그 한계 안에서 연구를 수행한다 그랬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If a normal scientist, 만약에 정상과학자가요, gets an experimental result, 실험적 결과를 가지게 돼요. 근데 어떤 실험적 결과냐? 이게 중요합니다. 정답이 correspond가 안, 이게 아니니까 이게 답이에요. conflict가 뭐냐면 상충하다, 일치하지 않는다. correspond는 일치하다거든요. 자신의 패러다임과 일치하지 않는, 이게 conflict는 원래 갈등하다, 상충하다, 부딪히다 이 말이야. 이러한 결과를 가지게 되면 they will usually assume, 그들은 보통 뭐뭐라고 가정하다, 생각하다 이 말입니다. 가정하다, 생각하다. 자, 보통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그냥 기존의 보수적인 정상과학자라고 했을 때 실험 결과가 이론과 안 맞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정말 참신한 혁신적 과학자, 진보적 과학자라면 이론이 뭔가 패러다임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의심을 해야 되는데 얘들은 그러지 않고 그들은 자신들의 실험에 있어서의 기술, 실험적 기술이 faulty, faulty가 뭔가 결함이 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자신이 실험하는 과정이 잘못됐다. 아, 실험 기술이 잘못됐다. Not 뭐가 아니라 패러다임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랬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not을 적었죠? 여러분들 이런 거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얘기했는데요. 요렇게 어떤 말을 적고 not을 적고 어떤 말을 적어요. 길게. 그러면 요렇게 우리가 영어를 풀었을 때 중간에 not이 들어가면 어떤 의미예요? 이거 뭐야? 중간에 not이 들어가면 A, B로 봤을 때 A지 B가 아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큰 덩어리로 보셔야 돼요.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글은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서. 이 글의 순서를 좀 잘 보시면 문장이 뭐 9개나 되기 때문에 충분히 순서로 나올 수 있어요.
일단 이렇게 하나 묶어도 되고요. 1, 2, 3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on the contrary 하고 이렇게 두 개 하나 묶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so 하고 이렇게 또 묶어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어디서 이제 자른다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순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주제 한번 가볼게요. 이 글의 주제는, 소재는 이제 주제 한번 볼게요. The basic acceptance of the paradigm by normal scientists. 정상 과학자들에 의해서 패러다임이 기본적으로 수용된다. 그 다음에 정상 과학은 보수적이며 혁신적 발견보다는 기존 패러다임을 수용하고 연장해가는 입장이다. 이게 아주 그냥 확실하게 글을 딱 잘 요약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세 줄 요약할 때 이렇게 하셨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이런 말들이 들어가 줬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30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